네, 안녕하세요. 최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4코 운영덱 1tier인 보호술사 칼피스 덱입니다. 자, 칼리스타, 피오라, 나서스를 중심으로 구성된 덱입니다. 자, 패치 전에도 4코 운영덱 중에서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여준 기물들이고요. 자, 원래 카르마도 같이 있었지만 이번 패치에서 힐 효과가 삭제되어 너프를 당했습니다. 자, 하지만 플레이하시다가 AP템과 카르마가 잘 뜰 수도 있으니 카르마를 넣은 덱 구성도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8렙 기준입니다. 4코 기물 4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돈관리 중요하겠죠. 자, 칼리스타, 피오라, 나서스 중심으로 2코스트 아칼리 질리언, 3코스트 니코, 4코스트 라칸, 5코스트 카밀까지 넣어주면 시너지가 굉장히 많이 켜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3-1에서 3-2라운드에 6레벨, 3-5에서 4-1라운드에 7레벨, 4-2에서 4-5라운드에 8레벨 찍어주시는데, 자, 이 덱은 4코 기물이 많기 때문에 돈이 많이 들어서 8레벨 엎친 후 30원 이상 있다면 엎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카밀 대체 기물로는 동일 시너지인 잭스 넣어주시면 좋고 아니면 세도자 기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4라운드에 피관리가 잘 됐다면 메인 기물 4코 2성 2마리만 찍고 9레벨 가시고요. 자, 피관리가 안 됐다면 나서스, 피오라, 칼리스타 2성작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9레벨 최종 덱은 모르가나 올려서 보호술사 업해주시고 니코를 브라이어로 교체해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 8레벨 1롤 치시는데 칼리스타가 안 뜨고 바루스, 스몰더가 잘 떴다고 하시면 브라이어를 쉬바나로 바루스, 스몰더 넣어주시면서 2폭파단 2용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2용 시너지 받게 되면 치감템도 필요 없겠죠. 자, 또 AP템이 나오고 카르마 그웬이 잘 뜬다면 카르마, 그웬, 바드, 카시를 넣어서 이런 식으로 상황에 맞게 조합을 구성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피오라가 안 뜨고 카밀이 떴다면 카밀, 잭스, 카르마, 질리언 올려서 4시공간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나서스는 무조건 들어가 있죠. 그만큼 나서스 탱킹력이 굉장히 좋고요. 자, 나서스가 안 뜬다면 형변 전 단계인 스웨인 니코한테 탱템을 주고 쓰다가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 패치에서 학자 시너지와 라이즈가 버프를 받았습니다. 자, 칼리스타와 나서스가 겹쳐서 안 뜨고 라이즈가 잘 뜬다면 사학자를 넣고 앞라인은 형변이 아닌 이옷에 다이애나 타릭을 넣는 조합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갈 수 있는 덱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가지 버전으로 즐기면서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빌드업입니다. 자, 지금 칼피스 덱의 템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은 빌드업으로 쓰기 좋은 덱이 바로 생각났을 겁니다. 자, 바로 세도자 빌드업이고요. 자, 6렙 기준으로 칼리템은 애쉬한테, 탱템은 쉔, 이번에 카사딘이 너프를 전체적으로 당했기 때문에 피오라템은 아칼리 또는 헤카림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또는 6렙 기준으로 코그모 트타 리롤덱에 쓰이는 덱 구성으로 빌드업해도 좋습니다. 자, 칼리템은 트타한테, 탱템은 누누, 피오라템은 럼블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아이템 알아보겠습니다. 자, 칼리스타 구인수, 라위, 요정왕관 넣어주시면 되고요. 저녁갑주를 만들었다면 구인수 1개 더, 또는 레드, 무대, 거학, 루난, 주검, AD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나서스템은 탱템 나온 대로 만들어서 초반에 피관리 해주시면 되고요. 자, 피오라템은 피바, 거결, 스테락 추천드리고, 대체템으로는 정손, 방끝, 무대 추천드립니다. 자, 카밀템은 피바, 방끝, 스테락 추천드리고, 대체템으로는 정손, 거결, 무대 추천드립니다. 자, 나머지 도장이 나왔다면 앞라인 탱크들한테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증강체입니다. 추천드리는 증강체는 아이템 증강체인 지온골렘, 파묻힌 보물, 요지부동, 빛비늘 정수, 수호자의 선택, 반짝이는 것들, 쿵크로미, 야수를 풀어라, 변덕스러운 대장간 추천드리고, 전투 증강체인 작지만 치명적인 거대하고 강력한 전투마법사, 순교자, 검의 수호자, 단결된 의지, 아이템 수집가 추천드리고, 그 외로 구독 서비스, 신병 추천드립니다. 자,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전투 영상 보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드업 같은 경우는 트타와 럼블이 나와서 사코 기물과 같이 사용하였고, 칼리템이 나오지 않아서 럼블 위주로 시너지를 맞춰주었습니다. 자, 증강체는 초반에 강하게 가기 위해 템 관련 증강체를 먹어줬고요.
당신이 죽는 모습을 이미 보았.
자, 피관리가 잘 돼서 8렙 도달 후 사코 2성 한 마리에 나머지 1성 한 마리씩만 차아주고 바로 9렙을 달렸습니다. 자, 여기는 핫한 릴보조아 덱이죠. 자, 여기는 7 섬뜩한힘 나서스가 굉장히 잘 버팁니다. 자, 여기는 6시공간 4 마도사 덱인데 클론이고요. 사코 및 카밀 이성작이 완료되어 10렙을 찍고 바드를 넣어주었습니다. 자, 결국 마지막에 칼리스타, 피오라, 나서스가 남아 상대방을 이기는 모습이고요. 자, 다들 순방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